안녕하세요. 수산대장건입니다. 네, 설날은 잘 보내셨는지요? 저도 설날에 이제 가족들이랑 맛있는 음식도 많이 먹고 따뜻하고 이제 편안하게 잘 쉬다가 복귀했습니다. 다시 일을 시작하려 하니까 이제 정말 즐겁고 행복한 마음입니다. 네, 너무 좋아요. 올해는 무엇보다 여러분들 모두 건강하셔가지고 병원 근처도 갈 일 없는 한 해가 되시길 바라겠습니다. 제가 건강 이야기를 자주 드리는 이유는 돈이나 명예보다 이제 건강이 가장 중요하다고 생각하기 때문입니다. 건강을 잃으면 아무 의미 없다고 생각하기 때문에 자꾸 건강 강조 드리는 겁니다. 항상 건강 잘 챙기시길 바라겠습니다. 그래서 이제 집에서 계시기보다 산책 겸 하루에 30분 정도라도 꼭 걸어보시길 바라겠고요. 운동 꾸준히 챙겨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이제 특히나 우유나 이제 돼지고기, 소고기, 뭐 닭고기, 그리고 좋은 생선들까지 좋은 음식 많이 드시고 늘 건강하면서 건강 잘 챙기시길 바라겠습니다. 앞으로 위판장 모습이나 이제 어선, 배들 영상 좀 많이 찍어가지고 짤막짤막하게라도 좀 담아서 더 생생하고 즐거운 영상으로 보여드릴 수 있도록 노력을 해보도록 하려고 합니다. 그러니까 조금 응원 많이 해주시고요. 푹 쉬고 돌아오니까 컨디션이 아주 좋은 것 같습니다. 그럼 오늘 위판장 현황 보고 드리겠습니다. 오늘 약 4천여 상자, 4천여 상자 나왔고, 다만 어종이 다양하지 않아서 경매를 받는데 어려움이 있었습니다. 예, 소량으로 나온 어종들은 가격이 높아서 조금 안정될 때까지 좀 기다려 주셔야 될 것 같습니다. 이제 갑오징어나 병어 그리고 갈치 이런 것들 많이 문의 주셨는데 지금 가격이 안정될 때까지 조금만 기다려 주시길 바라겠습니다. 네, 항상 여러분들 돈을 제 돈처럼 생각을 해서 신중하게 경매에 참여하고 있습니다. 무리하게 가격을 올려서 가져와서 이제 판매를 하는 것보다 기준에 맞는 좋은 물건들을 선별해서 가져오도록 노력 많이 하겠고요. 이제 여기는 현재 목포입니다. 이제 현재 택배비 무료 이벤트 진행 중이고 오늘 발송하면 내일 도착합니다. 내일 도착, 오늘 발송, 내일 도착, 오늘 발송, 내일 도착. 네, 여기는 목포고요. 지금 위판장 갔다 왔으니까 바로 판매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자, 판매 상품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참가자미입니다. 참가자미. 그리고 수조기 작은 사이즈입니다. 작은 사이즈. 그리고 눈볼대 금태죠, 금태. 그 위에 이제 그 아나고 붕장어 있고 옆에는 아귀 2미짜리, 1미짜리, 2미짜리, 2미짜리. 오늘 큰 것들만 준비했습니다. 아귀들. 그 다음에 이제 장대, 그 다음에 참가자미 이렇게 있습니다. 이 초록색은 구분하기 쉽게 제가 바꿔놨어요. 그 자망배입니다. 자망배. 이쪽은 다 안강망배고요. 네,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지금 아귀 가져왔고요. 아귀는 지금 두 마리짜리, 한 마리짜리 있는데 한 상자에 한 마리 들어가 있는 거, 두 마리 들어가 있는 거 있습니다. 이제 두 마리짜리는 이제 13kg에서 14kg, 그러니까 대략적으로 한 마리에 뭐 7kg 보시면 맞을 것 같고요. 6.5kg, 7kg 뭐 이렇게 보시면 맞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한 상자 이렇게 하시면은 95,000원, 두 마리짜리를 한 마리만 구매하시겠다 그러면 한 마리에 50,000원입니다. 해가지고 오늘 선도 좋으니까 아귀 가져왔으니까 필요하시면 연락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네, 아귀. 이게 아귀 한 마리짜리고요. 한 마리가 9kg 나오고 있습니다. 9kg에 지금 이거 한 마리는 60,000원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60,000원. 안강망 아귀입니다. 다음은 가자미입니다. 참가자미고요. 지금 이거 한 상자에 10마리 들어가 있는 참가자미예요. 보시면은 씨알이 엄청 큰 거를 확인할 수 있습니다. 보시면은 크기 비교를 위해서 제가 제 휴대폰을 놓고 와서 케이스로 좀 비교를 해드릴게요. 케이스 보시면은 이 정도 나옵니다. 케이스로 이제 이거는 휴대폰이다 생각하시고 이렇게 보시면 되고요. 사이즈는 이제 큰 거 작은 거 막 이런 게 있는 게 아니라 큰 것들로만 선별되어 있어서 어차피 크기는 동일합니다. 엄청 큽니다. 10미짜리. 그 다음에 이거 참가자미 10마리짜리 안강망 거 있고요. 자망 거 있습니다. 자망 것도 이제 선도가 거의 비슷하게 좋은 거를 가져왔습니다. 지금 10마리짜리 해서 지금 5마리 반으로 찢으면은 5마리에 55,000원, 10마리에 이 한 상자에 100,000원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가격은 좀 잘 나온 편입니다. 그리고 자망 거는 5마리에 50,000원, 한 상자 하시면은 90,000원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거는 참조기가 아니라 수조기입니다. 수조기. 지금 제가 연일 판매를 했던 사이즈보다 작은 사이즈입니다. 알고 계셔야 됩니다. 이거는 마리수로 치면은 45마리에서 50마리 정도 되는데요. 그냥 45마리라고 해가지고 판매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센치는 20cm에서 35cm 왔다 갔다 합니다. 그래서 사이즈 보시면은 이거는 30cm, 엄청 제일 작은 사이즈인 것 같아요. 얘 보시면은 20cm, 그리고 이렇게 작은 사이즈는 많이 없는 것 같고 대략 한 30cm 보시면 맞을 것 같습니다. 보시면 30cm, 30cm, 31cm, 2cm인데 그냥 30cm라고 말씀드리고, 그 다음에 이런 것들이 이제 25cm, 이런 것들 섞여 있어가지고 한 45마리에서 50마리 되는 것 같아요. 이거 한 상자 하시면은 오늘 40,000원에 드리겠습니다. 이거 한 상자 전체 40,000원.
이거는 참가자미인데 아까 자망 거 그 자막으로 나갔잖아요. 자망 건데 선도가 나쁘지 않아서 이제 사이즈도 보시면 아까 거랑 거의 동일하고요. 보시면은 그 다음에 크기는 거의 다 이제 선별돼 가지고 거의 동일합니다. 보시면은 이 정도 큰 사이즈들 해서 이게 자망 거 참가자미입니다. 자망 장대 준비해왔습니다. 장대 그 자망 거고요. 보시면은 지금 센치수로는 한 50cm 나올 것 같아요. 50cm. 이거 해가지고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여섯 마리 해가지고 지금 자망 장대, 양태 이거 35,000원, 한 상자에 35,000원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방송 보시고 주문 넣어주셔도 물량을 빼올 수가 없어요. 왜 그러냐면 이런 것들은 이제 남은 것들 이렇게 막 담아서 그냥 나온 것들 제가 싸게 가져오는 거라서 주문을 많이 넣어주셔도 제가 이렇게 많이 빼올 수가 없어요. 이런 것들은. 그래서 여러 가지 준비를 계속 해올 텐데 그 주문 주시면 단가가 또 올라가면 왜 비싸게 파는 거냐, 그때 보고 주문을 했잖아, 그때 그 가격이잖아, 이렇게 하면은 제가 드릴 말씀이 없습니다. 그래서 웬만하면 주문을 주셔도 연락을 안 드리는 이유가 가격이 좀 더 올라가면, 원래 이게 정품 가격이 아닙니다. 이게 그 발화로 담아져 있는, 막 담아져 있는 거 싸게 가져와서 그냥 판매를 하는 거기 때문에 오늘 같은 날은 쉬어간다 생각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다음은 금태 가져왔습니다. 금태, 연일 인기가 좋은 금태. 금태가 요즘에 살이 올라가지고 좀 통통해진 것 같아요. 사이즈가 통통해진 것 같고, 이제 지금 이것도 금태가 정품은 아닙니다. 그냥 나머지 짜투리 막 담아져 있는 거 가져오는 건데, 원래는 이제 정품을 가져오면 15kg 약간 이렇게 맞춰져 있습니다. 한 상자에. 근데 이거는 13kg로 맞춰져 있는데 13kg 해서 약 130마리 정도 되고 가격은 80,000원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은 아나고 붕장어입니다. 붕장어, 갯장어 아니에요. 붕장어고요. 붕장어 준비해왔습니다. 가격이 좀 많이 내려가지고 좀 어떻게 준비를 해봤는데, 이제 8kg에 9마리짜리가 있고 7kg에 10마리짜리가 있습니다. 8kg는 9마리짜리, 9마리에 10만원, 7kg짜리는 10마리에 9만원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거는 지금 보시면은 10마리짜리, 지금 이게 7kg고요. 그 다음에 이게 8kg짜리입니다. 8kg짜리. 대부분 씨알이 보시면은 엄청 두꺼워서 이 정도 됩니다. 큰 것들 이제 두 마리 들어가 있고, 뭐 잔 것들도 조금 섞여 있고, 그렇게 해가지고 판매 진행 중입니다. 필요하신 분들 연락 주십시오.
구독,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고요. 항상 응원 많이 해주시고 젊은 사람이 이렇게 고생한다 이런 그 말씀도 많이 듣는데 정말 정말 감사합니다. 저는 이제 구독자분들에게 바라는 것도 없고요. 항상 응원 많이 해주셔가지고 너무 사랑을 많이 받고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여러분들 항상 감사하고요. 더 열심히 노력해서 좋은 생선들 많이 가져오도록 노력하겠습니다. 구독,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 뿅! 잉?